안녕하세요. 한태환의 재미있는 경매 이야기 한태환입니다. 본건은 박씨가 사십이 퍼센트 단독으로 낙찰받아서 꽤 큰 수익을 남긴 물건입니다. 왜 박씨가 상당한 수익을 남길 수 있었냐? 전세권자 이씨가 경매 신청이라는 바보 같은 짓을 하여서 큰 수익을 남길 수 있었다. 바보처럼 전세권 행사 일 탄 시작하겠습니다. 바보처럼 전세권 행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경매 용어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용어 설명 후 바보처럼 전세권 행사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는 원칙이 소멸주의다. 그래서 경매 초보자들은 아, 부동산에 가서 부동산을 취득하면은 공인중개사와 법무사가 권리관계를 깨끗이 정리해서 등기 권리증까지 손에 턱 주더라. 그러기 때문에 경매 법원에서 낙찰받으면 법원에서도 그렇게 깨끗이 정리해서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매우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매로 낙찰받았을 때 실전, 현실에서는 소멸되는 권리도 있지만 소멸되지 않는 권리도 있다.
만일 입찰 전에 소멸되지 않는 권리가 있다. 그렇다면은 입찰을 하지 않았을 것인데 낙찰 받고 나서 소멸되지 않는 권리를 발견하게 된다면은 낙찰자는 그때서부터 몸부림을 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치는 몸부림이 법원에 어떤 과실은 없나 꼬투리를 잡아서 불허가 신청하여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아야지. 그러나 그게 현실에서 그렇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하는 몸부림이 잔대금을 납부해서 더 큰 손해를 보느니 보증금을 몰취하고 손해를 줄여보겠다. 이런 몸부림을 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런저런 사유로 몰취하는 보증금의 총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구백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경매 초보자, 중급자들 참 많이 사고치고 있구나. 경매 참 위험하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소멸되는 권리와 소멸되지 않는 권리를 알기 위해서는 소멸기준 권리를 알아야 합니다. 이 소멸기준 권리를 말소기준 권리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소멸기준 권리가 무엇이야? 소멸되는 권리와 소멸 안 되는 권리를 가르는 구분할, 구분이 되는 그 권리를 소멸기준 권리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 소멸기준 권리는 어떤 것이야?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경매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만이 소멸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빨간색으로 쓰여진 이 전세권은 소멸기준이 되려면 어떠한 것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그 충족하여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전세권은 건물 전체의 전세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하였거나 경매를 신청한다면 이 전세권은 소멸기준 권리가 된다. 경매 초보자, 중급자들은 소멸기준 권리 아래는 무조건 소멸, 위에는 무조건 인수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멸기준 권리 아래에 있는 권리 중에서 소멸되는 권리도 있지만 인수되는 권리도 있다. 위에 있는 권리는 무조건 인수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인수도 되지만 바보처럼 행동을 한다면 소멸될 수도 있다. 앞에서 전세권자가 바보처럼 행사했다. 이 내용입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멸기준 권리 위에 있는 권리 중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전세권, 가등기가 경매 초보자, 중급자들을 가장 괴롭히는 권리가 됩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확정을 받았던 안 받았던, 배당 요구를 하였던 하지 않았던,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임차보증금 전액을 받을 수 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보증금을 다 받을 수 있는 대항력 임차인은 그럼 무엇이냐? 등기부에 어떠한 권리도 없는 상태에서 전입과 점유가 이루어졌을 때 이런 임차인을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 확정일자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전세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건물 전체여야 전세권이어야 하고 배당 요구 또는 경매 신청을 하였다면은 소멸기준 권리로서 배당으로 소멸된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았을 때는 인수, 낙찰자가 전액 물어내야 한다. 가등기는 담보가등기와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로 구분됩니다. 담보가등기는 어떨 때 하냐? 채권자가 채무자의 돈을 빌려줄 때 원금과 이자를 확실히 담보하기 위하여 채무자의 부동산에 설정하는 게 담보가등기다. 돈을 안 갚으면 담보가등기에 터잡아서 경매시키면 되니까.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는 매수자가 매도자의 부동산을 사는데 잔금은 다 치렀는데 소유권은 나중에 넘겨받아야 될 때, 이유는 매수자 때문일 수도 있고 매도자 입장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잔금을 다 치르고 소유권을 나중에 넘겨받는다면은 그 부동산이 매도자 소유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매도자가 나쁜 마음을 먹고 팔 수도 있고 누구한테 쇠줄 수도 있고 근저당으로 잡혀먹을 수도 있고 세금이 들어와서 압류할 수도 있고, 이러한 위험을로부터 확실하게 보호받기 위해서 매도자의 부동산에 설정하는 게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다. 왜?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가 된 이후에 어떠한 권리가 있더라도 가등기권자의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신청한다면 아래에 있는 권리는 싹 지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담보하기 위해서 하는 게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다. 그런데 등기부상에 담보 가등기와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구분할 수 없다.
만일 가등기가 등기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이 경매가 벌어진다면은 법원에서는 가등기권자에게 통보를 한다. 권리신고하라. 돈을 받는 게 목적으로 설정한 가등기라면은 권리신고한다. 그러나 소유권을 넘겨받기 위한 목적이라면 돈을 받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 권리신고를 하면 담보가등기, 하지 않으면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 담보가등기는 소멸기준 권리가 되므로 배당으로 소멸된다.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는 소멸기준 권리가 되지 않으므로 인수돼서 낙찰자를 괴롭힌다. 아래에 있지만, 소멸기준 권리 아래에 있지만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가처분이 등기되어 있다면 이 가처분은 소멸기준 권리 아무리 아무리 아래에 있어도 소멸되지 않고 부활하여 낙찰자가 인수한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건물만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이 커서 낙찰받아서 소유자가 된다면은 임대 수입이 상당히 클 것이다. 땅 소유자에게 지료를 주고도 상당히 수익이 남을 거다. 그렇다면 건물만 낙찰받을 수도 있다. 그런데 건물에 이러한 가처분이 있다면은 위에 있는 소멸기준 권리가 가처분을 지울 것 아니야, 이런 아니란 생각으로 낙찰받으면 그게 부활하여서 건물은 철거돼야 된다. 철거돼야 될 건물을 왜 낙찰받아야 됩니까? 낙찰받으면 안 되겠지요? 상당히 위험하다. 그러면 가처분은 무조건 다 살아서 부활하냐? 아닙니다. 목적 달성 가처분은 소멸된다. 그럼 목적 달성 가처분은 제 전 유튜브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당해세. 당해세는 아래에 있어도 무조건 우선 배당받는다.
이게 참 문제되는 권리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권리 순서대로 배당을 받으면 당연히 배당받을 줄 알았는데 이 당에서는 무조건 우선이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받는다면은 임차 보증금을 다 못 받는다. 그렇다면 낙찰자가 물어줘야 한다. 위험해집니다. 소멸기준 권리 아래에 있는 압류 소멸된다. 그러나 법기가가 빠르면 부담해야 한다. 누가? 낙찰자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체납자가 오 년, 십 년 정도 체납하여도 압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부동산이 경매에 걸리면은 경매 법원에서 세무서, 시청, 구청, 국가기관에 통지합니다. 누구누구 부동산 경매로 환가할 건데 받을 돈, 세금 있다면 권리신고해라. 그때서 부랴부랴 압류 또는 권리신고 배당 요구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등기부상에 압류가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듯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십 년 전에 이미 소유자는 세금 체납 상태에 있었습니다. 세금이 빠릅니다. 그 세금이 빠른 것을 법기가가 빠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다면은 당연히 먼저 배당받을 줄 알았던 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그 보증금보다 세금이 먼저 받게 된다면은 낙찰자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소멸은 되지만 낙찰자가 인수해야 된다. 위험에 빠질 수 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멸기준 권리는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경매기입등기, 일정 요건을 갖추면 전세권, 이 일곱 개만이 소멸기준 권리가 됩니다.
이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하지 않았다면은 이 전세권은 압류가 소멸기준 권리가 되므로 이 압류에 터잡아서 어떤 사람이 공매로 낙찰받았다면은 낙찰자는 이 보증금을 다 물어주어야 됩니다. 낙찰자에게 인수시킬 수 있었는데 경매 신청을 하여서 소멸기준 권리가 돼서 소멸된다. 그래서 바보처럼 전세권을 행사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전세권은 타인에게 팔 수도 있습니다. 담보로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에게 전세를 놓을 수도 있고 월세도 놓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재산권 행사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경매를 신청하여서 소멸기준 권리로 만들었고 다 배당을 받던, 부족하게 배당을 받던 소멸시켰냐. 감정가 팔천만 원짜리 집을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그렇다고 이 전세권자한테 이 돈이 다 돌아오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 경매 신청 비용 빼야 됩니다. 만약에 이 압류 세금이 빠르다면 그 세금 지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삼천만 원도 못 되는 돈을 받고 바보처럼 전세권을 행사해서 큰 손해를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를 보셨다면 이런 바보 같은 전세권 행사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며 일 탄 마치고 이 탄 바보처럼 전세권 행사 이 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rop it.